너 뭐 할 건데?
아, 가위 없으면 내가 따, 따로 이거 가져오던가 너 갖고 먹어.
나? 어, 엠티 어딨지?
그래서 이따가 여기 테두리 자른 다음에 이 모양대로 접어주는데 원래 내 목적은 개인당 하나 이거 다 만드는 거였어.
뭉탱이? 일단 이것도 나중에 정하자, 모양은. 왜냐면 그거에 맞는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나처럼 내가 하다 보니까 나 손재주 없거든?
뭉탱이가 미쳤지.
하다 보니까 빡치더라고. 그래서 너무 빡칠 것 같아서 그냥 팀에서 두 개 만드는 걸로 할 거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서로 이미지
그리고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자른 거 잘라가지고 이대로 모양을 접어주는
그건 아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네이버라고 하는데 구글 같은 데 들어가야
이 실험은 자체가 어렵진 않아. 이 위에다가 너희가 아까 내가 이게 하드보드가 딱딱한 종인데 다섯 장까지 해놨지만 다섯 장보다 더 올라갈 거야. 그럼 네가 다섯 장이 찌부가 돼도 하지 말고 찌부될 때까지 얼마큼 올라가는지 그 무게를 재주는 건데, 만약에 이걸 다 올렸어. 다 올렸는데도 얘가 찌부가 안 돼. 그러면 책을 올려보던가, 책 올렸더니 확 찌부되면 얘랑 얘 사이의 질량값에 해당할 또 다른 애를 올려보면서 도대체 언제쯤 얘가 짜부되는지, 얘 하나의 질량도 재야 되고 얘 하나의 질량도 재야 되고 얘가 짜부될 때까지 얼마큼의 무게를 견디는지를 질량을 재주는 게 실험이야. 그래서 이게 아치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히 곡선의 미학으로 아름다움만을 추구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얘 하나 무게 대비 얼마만큼 이게 하중을 견딜 수 있는지 고작 종이에 불과한 거야. 이게 만약에 돌이라면 훨씬 더 많이 무거워. 그런 여부를 네가 한번 체험해보는 거라고 생각해도 좋고, 그 다음 이 실험의 목적 중에 하나는 누르지 말아줘! 누르지 말아줘! 냅둬! 냅둬줘! 나 갈 때까지 해봤자 하지 말아줘, 너희끼리.
이거 이거 가스 넣고 눌러놓은 거.
어, 하지 말아줘.
근데 이거 근데 이거 가스 샜, 샜는데요?
얘는 어떠냐면 냅둬달라고. 잠깐만. 어, 내가 이따 가겠다고. 마지막에 가도 지장 없으니까 가만히 있어달라고. 자, 얘는 어떠냐면 어, 전자저울 사용 방법을 앞으로 우리 화학실 가서 실험할 때도 얘랑 겉모습이 다르더라도 전자저울 앞으로 많이 쓸 거거든. 그럼 이 저울이라고 하는 애를 좀 사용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는 건데, 화학실에서 쓰는, 즉 과학실에서 쓰는 저울은 크게 두 가지 버튼이 있어.
내 손에 가스.
얘 on off는 네가 알 거야. on off는 켜졌다 꺼졌다 한 거니까. 근데 나머지 버튼 하나를 살 찾아보면 이 얘처럼 영 점 버튼이라고 나와 있거나 영어로 제로라고 나와 있기도 해. 그럼 같은 의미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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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하는 거야.
그럼 뭔 뜻이냐면 on off는 네가 아니까 괜찮아. 켰다고 쳐. 근데 이 위에다 네가 어떤 질량을 올릴 건데 빈 그릇을 놓고 거기다가 오십 그램을 잴 거야. 예를 들면 물 오십 그램을 잴 거야.
어, 그냥 그거에 대한 이미지?
그럼 네가 빈 그릇을 두고 거기다 오십 그램을 잴 거잖아.
이런 거 보는 건가?
그럼 빈 그릇 무게랑 오십 그램까지 합쳐진 질량이 여기 나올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자동차에 많이 쓰인다. 그러면 뭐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그린 그런 느낌 아닐까?
근데 난 오십 그램만 중요하지 빈 그릇의 질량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 그, 그럴 때 네가 빈 그릇을 올리고 영 점 버튼을 눌러주면 리셋되는 거야.
형상은 이걸 그린다 표음이 아니면
지금부터 잴 때 영 점 버튼 누르면 영으로 돌아가는 거야.
못 그려. 애초에 못 그려.
빈 그릇의 무게는 무시하는 거지.
근데 이미지가 사람밖에 안 뜨면 어떡하냐?
그래서 앞으로의 저울은 이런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네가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 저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모든 저울은 다 최대치 저, 자기가 잴 수 있는 양을 써놔.
뭐밖에 아, 뭉탱이밖에 안 뜨냐?
여기 보면은 이거 제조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값을 외울 필요는 없고 그때그때마다 라벨을 봐줘야 돼.
개인 그려 그냥.
여기 보면은 삼천 그램이라고 나와 있지? 얘는 비교적 삼 킬로그램라서 비교적 많이 재는 무게고, 그렇게 이 저울 같은 경우에는 한 오만 원 내외야. 근데 내가 이 저울을 말고 나중에 화학실에서 쓰는 저울은 한 대가 팔, 구십만 원이야. 저울 한 대가.
그리고 걔가 잴 수 있는 양이 육백 그램밖에 안 돼. 그래서 네가 그냥 한번 꾹 누르면 그냥 바로 고장 나는 거야. 팔십만 원 바이 끝. 그래서 저울은 늘 아까 너희가 처음 바구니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위에다 막 책 올려놓고 이러는 거 아니야. 저울은 저울끼리만 놓는 거고 나머지 거 놓는 거고. 저울 위에다 뭐 얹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것도 겸사겸사 앞으로 우리가 어, 일 년 동안 이런 저울 이용할 일이 몇 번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매번 알려줄 필요는 없고 한 번 말할 때 좀 얘기를 해줄 거야. 그러니까 이따가 저울 분리할 때도 책은 책끼리 얘는 얘끼리 그냥 따로따로 놔주는 거야. 그리고 어 그건 제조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이후 봐준다는 거 생각해주면 될 거고, 당연히 이 위에다가 네가 톡 좀 어금니 꽉 깨물고 확 손으로 때리면 이거 그냥 바로 고장 나는 거야. 그래서 제발 저울 윗부분은 보시면서 어 누구 좀 올리거나 손으로 일부러 밀어넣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저울의 기능에 맞춰 해줬으면 좋겠어. 바로 난 다음에 이거 종이 만질 때는 버려도 좋고 네가 다, 다 또 어떻게 고쳐도 되고 그건 네 마음이야. 네 마음이고 그다음 정리만 잘해주면 돼. 여기까지.
자, 다시 할게요.